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이제 이식이 막 끝났는데 기분이 좀 어떠세요?
인생의 전환점이 될 거라는 생각과 함께 기분 좋습니다.
홀가분 하세요?
네, 홀가분합니다.
네. 오랜 기간 고민을 하셨어요? 아니면 쉽게 결정을 하셨나요?
고민은 거의 1년 넘게 한 것 같습니다.
아, 그래요? 조금 남다른 탈모 관리를 좀 하신 것 같아서 그 부분을 먼저 좀 질문 드릴게요.
아,
어떤 것들을 좀 하셨어요?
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진행이 돼가지고 약을 복용하기 시작했습니다. 근데 그래도 이제 계속 빠지는 것 같더라고요.
네.
그래서 20살 때 이제 증모술이란 걸 처음 해봤고, 네, 네.
네. 요즘에 증모술에 대한 관심이 좀 많이 늘어나는 것 같던데요.
음. 맞아. 얘기 들어보면 이제 많이들 하시고, 이제 그것도 이제 많은 곳에 생겼더라고요. 그 증모술 하는 곳이.
네. 얼마나 하셨어요?
저 거의 한 3년 됐습니다.
3년 동안 어떻게, 그럼 자주 하셨어요?
근데 그거 한 달에 한 번씩 했어요.
비용은 어느 정도 나오나요? 한번 하실 때?
한 달에 거의 한 30만 원 들어갑니다.
와, 가격도 굉장히 많이 나가는데. 어떻게 하셨어요, 매달?
네, 맞아요.
할 때마다 시간도 오래 걸리지 않나요?
아, 맞아요. 시간도 수작업으로 하다 보니까 거의 3시간씩 걸립니다.
오, 그걸 매달 어떻게 하셨대? 와, 대단하시다.
숨기려고 어떻게든 한 것 같네요.
네, 그렇게 하시다가 좀 이렇게 보면 또 문신도 있어요. 뒤쪽에는.
아,
문신은 또 어떻게 하게 되셨어요?
아무래도 증모술만으로는 정수리 쪽은 커버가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이제 <laughs> 알아보다가, 네네.
아, 정수리는 안 돼요?
매듭으로 하다 보니까 정수리 쪽은 안 되더라고요.
네. 네.
그래서 이것도 알아봐서 SMP 문신하게 되었습니다.
네. 만족도는 어떠세요?
일단 전체적으로 이제 가려지는 거에 대해서는 만족을 하는데, 이제 나중을 생각하면은 아무래도 다 이제 또 증모술 이제 잡아당기거든요, 머리카락을.
증모술은 머리카락을 잡아당기는 걸 좀 느끼세요?
네, 확실히 느꼈습니다.
근데 잡아당기면 사실 탈모가 더 많이 진행이 되거든요.
음.
훨씬 더 빨라지거든요.
네. 그래서 처음 증모술 할 때랑 지금 이제 증모술 할 때 보면은 확실히 많이 빠져 있더라고요.
네. 네. 아, 확실히 그 증모술에 대한 영향이 많다는 거는 뭐 이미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하셔서 저희도 알고 있는데, 근데 지금 꽤 오랜 기간 자주 하셔서 본인은 많이 그렇게 느끼셨을 것 같아요.
음. 네네. 네, 네, 많이 느꼈습니다.
그래서 이제 모발 이식을 좀 생각하셨군요.
네.
오늘 이제 첫날 이식을 하셨고, 이렇게 기본적으로 머리카락이 좀 있었어요. 그래서 저희가 밀도를 확 올리진 않았어요. 보시면 중간중간 빈자리가 있고, 또는 저 이렇게 가까이서 보시면 중간중간 머리카락들이 보입니다.
네. 네네.
슬릿으로 하시면 이런 장점이 있는 게 기존 머리카락을 잘 건드리지 않고 이식이 가능해요. 워낙 칼날이 얇기 때문에. 그래서 제가 한번 예전에 그런 비슷한 형태의 이식을 하신 분을 사진 보여드렸잖아요.
네.
기존 머리카락들도 잘 자라요.
네.
앞으로 좀 기대가 됩니다. 오늘 첫 번째 날 이식을 하셨고 두 번째 날 이식도 위쪽으로 진행을 하실 건데, 그동안 되게 고민도 많으셨고 좀 생각도 많으셨을 것 같아요.
음,
그동안 이렇게 증모술이니 문신이니 이렇게 하시다가 결정적으로 모발이식을 생각하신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?
네. 음.
계속 이제 증모술로만 가리면 나중에는 결국엔 다 빠질 것 같더라고요. 그러면 결혼 문제가 있지 않을까 해서 결국 모발 이식 최종으로 선택하게 됐습니다.
네, 지금 제 생각으로는 모발이식 결과가 나오면 상당히 인상이 많이 좋아지실 것 같아요.
음,
네, 아주 기대가 됩니다. 이 병원은 같은 자리에서 한 40년 동안 위치해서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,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의사 선생님의 라이센스 이런 거 다 걸려 있어요.
네.
이런 것들을 공개 안 하는 것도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사실 이걸 공개를 해야 하는 게 특히 법률상 공개를 해야 됩니다. 공개 안 하는 곳은 병원이 아닐 확률이 높죠. 병원 오셔서 이식도 받으셨고 휴식 장소에서 휴식도 취하시고 식사도 하시고 하셨는데 병원에 대한 인상은 좀 어떠세요?
네, 그래도 이제 제가 이제 걱정했던 거는 이제 뭐 사후 관리라든지 이런 거에 걱정 많이 했는데 생각보다 더 챙겨주시고 꼼꼼하게 봐주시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좀 많이 안심이 됐습니다.
원장님도 잠깐 뵀죠?
아, 네네.
근데 뭔가 불편하시고 해요. 원장님이 이렇게 많이 봐주시고 하는데 지금 컨디션 굉장히 좋으신 것 같아요.
음. 네, 지금 좋아요.
디자인은 원하신 대로 잘 됐나요?
아, 네, 제가 헤어라인 그대로 잘 된 것 같아요.
네, 그러시고 이식할 때 불편하셨다거나 진행이 잘 안 됐다거나 그런 부분이 있을까요?
불편한 점. 맨 처음에 이제 엎드려서 채취할 때 얼굴이 좀 눌리는 거 빼고는 네, 괜찮았어요.
네, 그 자세가 좀 처음에 한 40분?
네. 네, 그 정도?
1시간? 네, 이 정도 좀 힘드시고 그 이후에는 자세는 편안하시죠? 네.
네, 그 정도. 네.
네. 이식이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잘 진행됐어요? 관광도 좀 하셨고 숙소도 좀 계셨고 식사도 몇 번 드셨고 하셨는데 어떠세요?
네네. 음, 네. 일단 처음에 터키 이식 받으러 올 때는 관광에 대한 생각이 없었는데, 네, 이제 하루 시간이 남아서 이제 관광을 하게 됐는데, 생각보다 뭐 건물들이나 그 모스크 이런 것들이 너무 예쁘고, 건물들도 이제 한국은 이제 다 빌딩 높잖아요.
네. 보통 그러시죠. 네. 네. 네.
근데 여기는 다 낮으니까 뭔가 뻥 뚫려 있어서 시원한 느낌도 들고, 생각보다 너무 예쁘고 좋았습니다.
마음이 네. 관광에 대한 만족이 굉장히 높아요.
네.
이식은 어차피 다 예상하고 오시니까. 근데 이게 약간 보너스 같은 느낌이 있죠. 저희가 안내해드린 숙소는 좀 어떠세요?
아, 숙소 그 넓고 일단은 쾌적하고 딱히 뭐 주변 그 밖이 이제 시끄럽지도 않고 좋았습니다. 네.
침대랑도 편안하세요?
네네. 편안했어요.
네.
소파도 있고.
만족도는 굉장히 높아요. 네.
네.
가격 대비 성능이 굉장히 좋죠.
맞아요. 좋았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